Dubai MBTCS Mena project는 UAE 정부의 승인을 받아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와 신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부동산 및 아트 컬렉션 작품에 대한 S2 플랫폼, P2P exchange, 대형 리조트와 도시 개발 계획, UAE의 다양한 현지 온오프라인 store, 종교봉사 및 기부 플랫폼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두바이 MBTCS Mena 프로젝트의 생태계가 확장되어 실생활과 메타버스를 아우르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목표로 합니다. 우리의 프로젝트는 전세계 18개국의 ambassador들과 함께 탁월한 성과와 빠른 발전을 이루며 각 국가의 뛰어난 파트너들과 연계하여 우리의 미래를 한층 밝고 희망찬 곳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. MBTCS와 함께 더 큰 미래를 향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